매일아침말씀 2025년 8월 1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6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부모의 사랑과 돌봄 없이 그저 들에 버려져 죽어갈 운명이었던 예루살렘을 사랑으로 돌보시고 키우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갓 태어난 어린 아이는 부모의 돌봄이 없으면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성경은 예루살렘의 비참했던 모습을 마치 피투성이와 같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피투성이로 들에 버려져 부끄러움과 연약함 가운데 죽어가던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마치 들의 풀같이 풍성하게 하셨고 사랑으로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부 삼아 주시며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신랑이 신부에게 청혼하면서 그의 몸을 옷으로 덮어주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됨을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셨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모든 이방 나라 백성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귀한 존재로 왕후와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예루살렘은 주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씻어 주셨으며 성령으로 인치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당연한 일도 아니고 잊어버릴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너는 살아라. 내가 너로 하여금 살게 하겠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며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이처럼 피투성이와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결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과연 무엇이길래 주께서 이처럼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까? 그 은혜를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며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함이 믿음으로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